프랑스군은 콩발랭 전투에서 잉글랜드군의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백년전쟁 중 잉글랜드가 처음으로 겪은 완전한 패배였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였죠. 잉글랜드는 그후 60년간 큰 전투에서 승리하거나 귀족과 동맹을 맺으며 프랑스 영토를 점점 잠식했습니다. 아젠크르처럼 말이죠. 잉글랜드군은 절대 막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 she thought, i 그래, 이길어야지 1429년 프랑스는 절박했습니다 잉글랜드군에게 포위된 도시인 오를레앙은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잉글랜드 군에게 점령당한 요새로 둘러싸였었죠. 하지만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시농에 지원해줄 수 있는 병력이 남아 있었죠. 프랑스의 왕세자 도팽 샤를이 이곳 요새의 자리를 잡고 오를 레 렝을 구하려 군사를 보낼 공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도팽 샤를이 망설일 때한 농민 소녀가 궁에 나타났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잔다르크였죠. 소녀는 자신이 도팽 샤를이 왕에 오를 수 있도록 돕고 잉글랜드 군을 프랑스에서 몰아낼 것이라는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샤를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곧그 말을 믿게 됐습니다. 결국 17살의 잔다르크에게 오를랑 해방이라는 불가능에 가까운 임무를 내습니다 이 임무는 잔다르크가 신이 내린 사명을 이루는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1429년 4월, 잔다르크는 신홍에서 군사들의 선봉에 서서 프랑스의 숙적과 맞서 싸웠습니다. 잉글랜드군이 점령한 요새로 둘러싸인 채 최후의 방어선마저 위태로워진 오를레앙은 당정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프랑스의 희망이 보이지 않던 그때 열일살의잔잔르크크 왕의 의대를이이끌도시시해해하하 나라의 의몰을을막 위해 해 전장으로 려왔왔습다다 인글랜드군은 루아르강 남쪽에 레투렐이라는 요새를 점령했습니다 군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이었죠 레투렐은 오를레앙으로 이어지는 보급선이었습니다 즉 레트레를 사랑하지 못하면 오를내 b 을 구할 수가 없었죠 이거 파괴하라고? 어 a l i t t 수있 bit of a l i t 잉글랜드의 포위 공격으로 고통을 겪었던 오를레앙은 생존에 필요한 물자를 요청했지만, 잉글랜드 순찰대의 위험으로 도시까지 보급품을 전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오를레앙이 보급을 받기려면 프랑스군이 도로에서 잉글랜드 습격대를 몰아내야 했습니다. She can. 와, 장벽가 진짜 세다. 잉글랜드 습격대를 제거하여 보급품 호송대가 안전하게 도시로 들어올 수 있게 했습니다. 오를레앙에 보급품이 도착할 때마다 잉글랜드 습격대는 도로로 돌아와 프랑스의 물건을 약탈하려 할 것입니다. 고급점 보성대가 도시에 도착하여 프랑스 군대에 꼭 표했던 금을 제공했습니다. 나라크론 따다 사건 개발해야지, 댓어 아이 고 개그드 네 график oh, ойлгомжтой Hola. Oye. Ah no. Al temps. Aquesta Let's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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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t s l t l e t c see. Let's e e t s

또 하나의 교역품 호송대가 군대를 강화할 금을 가지고 오를 내항에 도착했습니다. 오, 안 돼, 죽겠다 <목소년단> Sånn, ja!

c'est le temps d'adventière, la panthère, messieurs. Commence de main verte! Mon chevalier. Avant. cứ làm được, cứ làm được hết 교육품 후송대가 군대를 강화의 금을 가지고 오를 내항에 도착했습니다. 북쪽의 요새가 프랑스군에 무너지면서. <목소리> Oh. 군은 동쪽의 잉글랜드군 요새를 불태워서 루아르강 남쪽 강둑으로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잔다르크의 군대는 북서쪽의 잉글랜드군 요새를 불태웠고 오를레앙에 가해지는 압박은. 레트베은 오를레앙으로 가는 보급로로 잉글랜드군이 오를레앙을 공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샌다르크가 레트베을를 손에 넣으면 오를레앙은 마침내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또하 나의 교육품 호송 대가 군대 를강 화해 금을 가지고 오를 내향에도 착했 습니다. 그래 이제 다 죽었네. 아, 떠나. 왕의 군대는 증오스러운 적을 레트렐에서 몰아낼 수 있었습니다. 오를 레앙으로 통하는 주 도로를 프랑스군이 되찾자. 잉글랜드군은 포위를 풀고 물러났습니다. 프랑스군의 순뇌부는이 기적 같은 승리를 자축했으며, 잔다르크는 오를량의 소녀로 사람들의 마음에 자리 잡았습니다. 운전생활 저항. 잠깐 저거 아니라 하연 다 했을 텐데. 중세 군대의 행군은 마치 움직이는 도시 같았죠. 기사들과 귀족들은 호화로운 생활을 위해 사람면 아끼지 않았습니다. Knights lived in luxurious tents called pavilions, which had all of their furnishing: proper c h 이들이 쓸 가구를 모두 옮겨야 했는데, 이는 전쟁 물자보다 우선시되였습니다 무기와 갑옷을 정비할 장인들 또한 한 부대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때수선해줘 해야지. 또한 많은 민간인들도 한몫 크게 잡을 기회를 엿보며 군대를 따라다녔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고 물건을 판매하려 경쟁했죠. 수천 명의 병사들 중 대부분은 말을 탔습니다. 기사들은 최소 6필의 말과 말을 손질하고 편자를 갈며 사료를 줄 사람이 따랐죠 일반 병사들은 빵과 파티지라는 걸쭉한 죽을 먹었습니다. 기사들과는 완전히 다른 대접을 받았죠. A knight on campaign would expect the best food, so we have game, we have fine meats, we have fruit when it's in season, always cooked because food is tied in with health as well. That's very important. I'm just finishing off a dish here of spiced meatballs with a red wine and pine nut sauce. French 군사훈련을 하거나 소규모 전투를 치르기도 했습니다.